이게 지하철 표인데요. 캐리어 가지고 있으면 표 두 장 끊어야 돼요. 일 인당. 예, 캐리어도 한 사람으로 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laughs> 형 표 사러 또 갔어요. 지하철. 여기 지하철 값 엄청 쌉니다. 보니까는 두 개 다 합쳐가지고 사백이 안 나왔으니까는, 네 개 끊어가지고 사백이 안 나왔으니까는, 아, 사십이 안 나왔으니까는, 아, 사, 그냥 사 해도 사, 사십육? 천육백 원. 두 명 해가지고 캐리어까지 해가지고 하여튼 엄청 싸요.
Дотримуйтесь правил користування метрополітеном. Пильнуйте за поведінкою малолітніх дітей для уникнення травматичних випадків.
우와, 우와, 진짜 깊다. 와, 전장이라도 진짜 괜찮겠네 이거는.
방공호야 여기.
와, 거의 방공호네.
방공호로 만든 데라니까.
아, 어, 상상외로 깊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어디로 가야 돼? 왼쪽, 오른쪽?
짧다. 그지? 어, 짧긴 짧다. 와, 지하철 상태 봐라. 지하철 컨디션이 죽이네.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타고 가냐.
그러니까. 아, 씨, 새치기하고 막. 와, 사람들 질서란 게 없어요, 그냥. 진짜 질서란 게 없어요. Please. 형 못하겠다. 죄송합니다. 와, 형, 여기 질서란 게 없어, 형. 그냥 무조건 새치기 해버려.
애들이 손이 크네.
어?
어? 손이 커.
손?
Станція Арсенальна.
숙소역까지 다 왔습니다. 아.